한덕수 전 총리, 그의 대권 행보에 풍수는 어떤 작용을 할까요? 며칠 사이 국민의힘은 대권 후보 자리를 놓고 내홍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중 한덕수 전 총리의 대권 행보를 위해 풍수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봅니다. 앞선 영상에서 그의 부모 묘소는 내룡의 경사가 심하고 산의 측면 자리로서 그다지 좋지 못한 자리로 해석했습니다. 이번에는 전북 정읍에 있는 고조와 증조부 묘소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은 얼른 보면 산줄기가 우람하고 역동적이며 좌우 청룡백호도 잘 갖추고 있어 선뜻 큰 힘을 배출해 근원지로 지목하기 쉬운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묘소 뒤에 큰 산줄기가 계속 진행하기 위해 뻗어준 작은 산줄기 아래 지점입니다. 묘소 우측으로 뻗어간 산줄기는 백호가 되지만 계속해서 묘소 반대쪽으로 도망가 버리는 형태입니다. 이때 묘소는 뒤편 지각과 좌우측 청룡백호 사이의 미세한 골짜기 지점에 해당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곳은 화려하지만 실속이 없는 자리로서 한 총리의 인생 행로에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한 자리로 평가됩니다. 인근에는 한 총리의 조부모 묘소가 있습니다. 이곳 또한 뒤편을 보면 풍수의 귀성으로 범직한 육중한 산줄기가 있어 자칫 일국의 국무총리를 배출할 만한 자리로 오판하기 쉬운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구렁성의 산줄기가 지나가는 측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혈을 맺은 정거지형이 부족합니다. 단지 양지바른 정도는 되지만 일국의 총리를 배출할 만한 땅은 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한 총리의 선영은 모두 풍수적으로 주목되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가 일국의 총리까지 한 풍수적 근원을 생가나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할 듯합니다. 그러나 선영의 풍수가 차후 행보에 영향을 미친다는 측면에서 선영이 자칫 그의 대권 행보에 걸림돌로 작용할 수도 있겠습니다.